Dismount 하세요. Dismount. 음식 먹고 뭐 찾을게요. 여기서. 앞에 디펜스 좀. 앞에 디펜스 좀.
확인.
괜찮아요. 지금 카운터 지금 살짝 east로 갈 준비. East로 걸어오세요. East로 걸어오세요. East로 걸어오세요. 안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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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north로 좀, north로 와서 좀 퍼지세요. North로 와서 살짝 좀 퍼지세요. North로 와서 좀 살짝 퍼지세요. 네, north로 와서 살짝 좀 퍼지세요. 이거 얘네 먼저, 무조건 얘네 먼저 engage 할게요.
지금 확인.
잠깐만, 나 베이비 정확. 음. 근데 이거 view가 좀 안 좋은데?
응, 알고 있어요. 네. 여기 벽 넘어서 쏘는 애들 노리는 거 좋아요. DPS 분들. 어떤 말인지 알죠? 네?
어느 쪽 벽부터 노려볼래요?
괜찮아요, 아직. 어. 디펜스 너무 막 쓰지 마시고.
잔디님 이제 공격하셔도 돼요.
네.
<clears throat> 너무 뭉쳐있지 마세요.
지금 확인.
지금 East로 SE로 살짝만 앞에 탱커 라인만 집중해 볼게요.
23파티 locust.
너무 깊게 가지 마세요. 지금 3, 지금 2, 지금 1. 앞에 탱커 라인만, 앞에 탱커 라인만, 앞에 탱커 라인만, 앞에 탱커 라인.
23파티 locust 선방어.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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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레지 빠지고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앞에 디펜스. 디펜스 하시고, 디펜스 하시고. 앞라인 heal 좀, 앞라인 heal 좀. 그리고 다시 지금 east로 스킬 남아있는 거 지금 3, 지금 2, 지금 1, east로. 스킬 남아있는 거, 지금 스킬 남아있는 거 east로. 빨려가지 마세요. 이제 뺄게요, 뺄게요, 이제 뺄게요. 이제 뺄게요, 이제 뺄게요, 이제 뺄게요. 이제 뺄게요.
지금 확인.
이거 healer가 두 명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하지? 1파티. 앞에 들어옵니다. 디펜스 좀. 디펜스 좀, 디펜스 좀. 지금 벽 넘어 카운터 지금 3, 지금 2, 1. 지금 벽 넘어, 벽 넘어, 벽 넘어, 벽 넘어, 벽 넘어, 벽 넘어. 벽 넘어, 벽 넘어, 벽 넘어. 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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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게 앞에 못 나가네, 못 나가네, 잡아 이거. 앞에 카운터.
빨려 들어가지 마, 빨려 들어가지 마.
Locust, locust, locust 앞에 locust, locust, locust 깔려야지. 지금 카운터 지금 지금 2, 지금 1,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앞에 앞라인, 앞라인.
깔렸네.
얘는 코박는다. 얘네도 코박는다. 얘네도 코박는다. 코박는 거 죽여줘. 코박는 거.
들어온다요?
죽은 사람 리게스 가나요?
네, 우선 없어요.
아니요, 리기하지 마세요. 앞에 들어옵니다. Locust. 앞에 locust죠? Heal?
이 파티 로커스 한 번.
디펜스? 폴론 하나도 안 깔리면 싫어 이거? 지금 앞 3, 지금 2, 지금 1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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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카운터 너무 늦어. 들어오는 게 없네.
지금 원힐 1파티.
이 파티 로커스 하면 다이.
이 파티 healer 하나 다 없어요.
2.
3파티 locus 있나요?
매드 locus 하나.
저희 디펜스 4명.
들어옵니다. 앞에 디펜스 좀. 지금 3, 지금 2, 지금 1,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카운터.
아씨.
앞에 못 나가는 데 집중해서, 못 나가는 데 집중해서, 못 나가는 애들, 못 나가는 애들, 못 나가는 애들. 제발, 제발요.
2파티 locus가 노스 쪽에 계세요.
이 파티 healer mana 괜찮아요.
장비님?
박사님, 앞에 박사님 heal 좀. 그로브 살려요, 그로브 살려요.
그냥 무조건, 무조건 얘네 들어오는 거 맞고 카운터 볼게요. 제발. 디펜스 잘 돌려줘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공감해하면 죽어요.
쟤네 attack 패턴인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fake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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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예요.
장비님, 앞에 장비.
앞라인 디펜스 좀, 앞에 디펜스 좀, 앞에 디펜스 좀, 디펜스 좀. 지금 카운터 준비 3, 지금 2, 지금 1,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east로 카운터, 지금 제발. 이 탱커라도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얘 진짜 들어옵니다 이제. 진짜로 들어와요 이제. 앞라인에 해줘, 앞라인 해줘, 앞라인 해줘, 앞라인 해줘. 여보세요? 지금 다시 east로 카운터 할 준비.
박사님 heal. 박사님 heal.
지금 3, 지금 2, 지금 1, 지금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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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너무 깊게 들어오지 마세요. 너무 깊게 들어오지 마세요. 그냥 앞에만 집중하자. 이게 얘네 진짜 들어온다. 진짜, 진짜. 앞에 해줘, 앞에 해줘.
아.
저 죽었어요. 네.